최 목사.
예.
지금 <clears throat> 영등포 노회에서 이번에 그걸 상정하기로 했거든? 어? 박은 그렇고 영등포 노회에서도 상정을 하고 또 하나는 내가 지금 서울 남노회에다가도 그 사이비 대책위원회장 남노회 이걸 좀 저기를 하려고 그러고 그 우리 이단 연구협회 이름으로 해가지고
예. 그리고 이 협회 회원이 몇 명이나 되냐 묻더라고. 내가 우선 한 15명 된다고 그랬거든요.
누가?
저 경찰이. 15명 된다고 우선 그랬, 예?
왜 열댓 명이라고 그래? 더 많다고 그러지.
그럼 앞으로 이제 늘어날 거라고 그랬지.
지금, 아니, 그거, 그렇게 하지 말고 다음번에 저기 물어보면은, 그게 이제,
가서 거칠 수도 있어.
고칠 수 있어?
예.
그러면 그거를, 지금 이, 핵심 멤버만 15명인데, 지금 전부 해가지고 한 몇천 명 된다고 그래.
아니, 근데요. 그러려면은 그게 나중에 또 무슨 자료 제시.
자료 뭐, 저기.
그래서 나는 실질적으로 그 빨리 이 표현서를 만들어서 내가 이쪽 신학교 저쪽 신학교 이 사람
아니, 전부 다 입회시키고,
예, 그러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내가 다각도로 할 거니까, 그렇고 지금 국민일보에다 내려고 그래.
예. 그리고
빨리 이단 자료를 만들어가지고 전라도 학생들을 중심해서 저쪽에다 집어넣어야 돼요.
예. 예. <coughs> 옳지, 옳지.
아니, 내가 보니까 전략이 맞아요.
통신 학생들,
그러면은, 예, 내가 이제 유교수하고 짜가지고 이제 유교수는 절대 안 내세워주고 내가 음성을 해가지고 딱 뿌려서 학생들로 들고 일어나게 할 테니까 그러면은 오히려 더 가요.
아만. 그렇지. 그러고,
예.
오늘 아침에 내가 박 장로하고 만났어요.
예.
영등포노회 사이비 대책위원.
예. 예.
그래서 완전 무결하게 끝냈어요.
예.
30일 날 이틀 노회하는데,
예. 예.
그걸 헌의하기로 그 사람이 하면 다 돼버렸거든.
예. 예.
지난번에도 제일 강하게 얘기를 했거든.
예.
그래서 영등포 노회에서 그걸 하는데 다른 노회에서 그거 올라온 게 있어?
다른 데서 올라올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걸 분명하게 해야 돼.
예.
그 올라올 거라고 하지 말고.
예.
<coughs> 그래도 한 노회만 올라와도 그건 조사를 하는 거니까.
아무 노래나 하나만 올라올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로 나한테 완전히 합의를 봤다고.
예. 그래도 이제 멀리 보면 우리가 이기니까 걱정 마시고,
아, 그럼. 감정적으로 해서 말려들지 말고, 전략적으로 하니까, 우선 영등포 노회부터 딱 하면은, 내가 박 장로한테 그랬어요.
그렇게는 안 된다고 해. 예.
<laughs> 그거 딱 결정해서 총회 헌의로 하기로만, 그, 홍보에다가 크게 그걸 때리도록, <laughs> 응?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우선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기로.
예.
그렇게 하면은 빨리 그걸 모여야지. <laughs> 사이비 대책위원을 빨리 소집해가지고,
그리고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가 하면요.
내가 이번에 대구에 가서 좋은 아이디어를 얻었는데 모든 노회가 사이비 대책위원회를 만들었어요, 이번에.
응. 응, 응, 응.
그래서 총회 사이비 대책위원회에서 각 노회 노회 대책위원장을 소집을 하려고 그래요.
응. 어,
그래가지고 전국적인 활동으로 일을 진행하려고 그러니까 거기서 이단 자료도 주겠다 우리가 뭐든지 이렇게 하라.
네.
그래서 이제 박 목사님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그쪽 문제는 시간 문제일 뿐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고 내가 지금 성결교도 동원하려고 그래요.
예. 예.
거기서도 결정하도록 해보자고.
예.
그래, 우리 이쪽에서 제일 먼저 하고, 이렇게 다 동원할 테니까, 이제 내가 정치를 좀 하려고 그래.
예. 예. 근데 저 합동측 문제는요, 지금 최악의 어둡대요.
예. 예. <laughs> 왜?
한마디로 내가 이번에 나는 이제 다음 월요일 내가 시찰장이 됐는데 시찰위원회가 다음 월요일 모이는데 이쪽에서 올릴게요.
예. 예. 그쪽에서도 해야지. 그럼.
예.
그렇게 하도록 해.
그 대신 이쪽은 이제 사이비 대책위원장을 내가 쓰지 말고 다른 사람을 세워서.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럴 거고,
예.
그 자료, 내가 지금 다 풀어 쓰고 있으니까, 그리고 다음 호에 그걸 우리 권말 부록으로 딱 할 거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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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음 한 걸음 지혜롭게 잘 가자고요.
아, 우린 차분하게 하자고.
예.
정사, 결정됐어요, 영등포노회에서.
예. 예.
<laughs> 이제 해가지고 박 장로들어 공부에 가가지고, 그걸 그 타이틀 크게 해가지고 그걸 다루라고.
예.
그렇게 해서 신문에 내버리라고 하려고.
잘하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노회 결정된 사항을 해가지고 팩스로 해서 거기서 박 장로들을 다 때려 넣으라고 하려고 그래요.
그렇지.
내부도 넣으라고 그러고, 그렇게 내가 지금 딱 저기를 했다고.
잘하셨네요. 예.
그래서 내 만나면 그걸 이제 전략적으로 할 거니까, 이제는 <clears throat> 동로에 거기서 또 해버리면 다음 주에, 그러면 이제 그걸, 그 다음, 노회 결정이 어지간히 돼버리면 그 다음 주에는 이제 시작을 해야지.
예. 예. 걱정하지 마세요.
아, 좌우간 너무너무 멋있게 돼가.
아, 전, 예.
우리가 그동안에 전략적으로 못한 게 우리 실책이야.
다른 일 없죠?
별일 없어.
예.
오케이?
예.
예, 승리하자고.
예. 예.
예.
아, 딱 피드백 빨리빨리 나오네.
응?
내가 이제 꽤 공인이 돼가는 걸 내가 느껴. 예?
그런가, 조심해야 돼.
굉장히 내 공인이 돼가는 걸 느끼는 게, 어디 한마디만 하면 그냥 피드백이 팍팍팍 들어오더라고, 이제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런 조심해야 된다고. <laughs> 조심해. 그리고 내가 오늘 박 목사한테 전화를 했다고 알아보라고. 그래, 박 목사도 알아본다고 했다고. 나더러 이제 그 박 장로님이 그러더만 총회 질의를 자기네들이 하려고 하는데 질의문을 지금 보내야 된대. 대책위원회에. 그래서 나더러 대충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그렇게 묻더라고. 그런데 그래서 내가 지금 질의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겠다고 내가 그걸 해주려고 그래. 그래야 그거 맞춰가지고 하잖아.
좋게 나오죠.
<laughs> 그렇게.
말을 그러니까 그 말을 뭐 너무 길게 하지 말고 최근에
응. 응. 응.
지상에 많은 무리를 일으키고 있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뭘 결정하려고 그런가 하면 이단 대책위원회 자체에서 뭘 결정하려고 그런가 하면 각 노회 이단 대책위원회를 만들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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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각 노회 이단 대책위원회에서는 이단 문제에 대해서는 수시로 총회를 통해서 총회 이단 기구를 이용하여 언제든지 이단에 대한 문제를 조의하고 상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결정해가지고 정부에 딱 내려고 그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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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지.
예, 그리고 한번 각 노회 이단 대책위원장을 총회 본부에서 소집을 해서 대책을 함께 수기하고 한번 하면서 이야기를 하자고 그러면서 본부를 이용해서 그리고 일단은 주총무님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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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응. 응.
어쨌든 나에 대해서 정말 참 어디 가서든지 자랑하고 칭찬하고 그러거든요.
응, 응.
그러니까 그 양반은 딱 내가 잘 하면서 잘 모셔가지고 그래서 공부를 이용해서 들어갈 테니까 뭐.
응, 잘 모셔. 잘 모시고. 응. 응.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그게 영등포, 거기서 저기, 질의하는 걸 그 질의하면서 그 신문에다도 보도하라고 그랬어.
예.
내가 박장로한테 주워가지고 보도 안 하면은 그 모두 해가지고는 한번 작살 내버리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내가 그건 하니까 그렇게 해줄 테니까 그렇게 알고.
그래요. 동노위 것은 뭐 내가 올렸으니까요.
그거 나오면은 <clears throat> 방송 거기서 보도하겠다고 그랬어. 영등포노회 그건 지금 시간이 좀 늦었지만 동네에 하면서 한편 영등포노회도 이렇게 했다. 이렇게 저기를 하려고. 그러니까 그거를 보도할 걸 하나 써주면 더 좋아.
알았어요.
써주면은 내가 박 부장한테 딱 보내면 그 그냥 해버리니까.
다음 주에 뭐, 예?
그렇게 하고 동노회 건 어떻게 됐어? 동노회 건. 서울 예.
동노의 것은 일단은요, 거기다가 지금 그 찰리에 올라가면, 그 찰리가 그대로 거기로 총회로 올라가거든요.
예. 아.
그러니까 그건 내가 서기니까 내가 올리는 대로 올라가요.
잔류가 언제,
내가 이제 아마 완성이 돼서 총회 사무실로 곧 올라갈 거예요.
아니, 그래서 그걸 완성이 돼서 올라갈 때, 그거를 나를 좀 주면, 알려주면은, 그거를 방송에 보내가지고, 그냥 불어버리라고, 불면서, 저기 영등포 것도 불어버리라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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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네요. 예. 그러죠. 오늘 내가 노회 사무실에 전화해가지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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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확인할게요. 언제 사료가 총회본부로 올라가는지 확인하고, 또 총무님하고 얘기를 해놨으니까, 때맞춰서 공부에 내가 글을 써야지.
예. 그래.
예.
예, 그렇게 하고, <clears throat> 내가 먼저 얘기를 했잖아.
예.
방송에 박장로라고.
예.
그이가 그거 편집부장이니까 불어버리겠대.
예.